안녕하십니까, 세다용접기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희 전기용접기, 이제 리모컨 타입으로 되는 용접기인데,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미 보셨을 텐데 저희가 영상을 다시 한번 찍고요. 자, 일단은 구성품 먼저 소개할게요. 구성품은 일단 용접기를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용접기 본체 그리고 어스선 3m, 그 다음 홀더선 5m, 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리모컨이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실용접을 해볼 건데, 이미 이 리모컨이 없을 때는 그냥 일반 우리 전기 용접기, 아크 용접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먼저 전기를 연결할게요. 전기를 연결해서 보면은 일단 가까이 가서 전압 전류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아크포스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그 다음에 핫스타트, 그 다음에 VRD 전격 방지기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일단은 이렇게 봤을 때는 일반 전기 용접기보다는 아크포스 핫스타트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일반 전기 용접기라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이제 추가된 게 리모컨 타입, 리모컨으로 이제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 예. 그리고 한번 실용접을 한번 저희가 해볼게요. 자, 이번엔 용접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용접을 일단은 리모컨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냥 일반 우리가 전기 용접기 똑같은 아크 용접 생각하시면 되고, 뭐 약하면은 올리고 손으로 올리고, 세면은 손으로 내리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용접을 이제 진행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리모컨이 뭐 작업 환경마다 다르잖아요. 뭐 가까이 뭐 하실 분들은 굳이 리모컨 없으셔도 되고 그냥 이 상태에서 사용해도 되고, 그 다음에 좀 멀리 작업하실 분은 리모컨을 이용해서 지금 가까이 보시면은 리모컨도 다 조절이 바로바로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 누르면은 아크포스랑 핫스타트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리모컨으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리모컨이고요. 이거는 이제 진짜 리모컨 같은 경우는 보통 저희가 일단 20m 거리로 이제 조절할 수가 있고, 예를 들어 용접을 저희가 이제 놓고 하잖아요.
두꺼운 건 너무, 너무 세요. 그럼 구멍이 나잖아요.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원골에서 리모컨을 이제 조절해서 맞는 포인트의 전류를 찾아서 약하게 용접하고, 그 다음에 수시로 바뀌니까 바로 세게 할 때는 세게 하면 세지고, 세지죠? 약해지죠? 약해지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 일단은 이 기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벼워요. 한 4kg 정도 가볍고 사이즈도 아주 컴팩트하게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케이스부터 이제 세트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간편하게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아까 말한 대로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할 건 이제 이거의 장점, 그냥 일반 전기 용접기, 아크 용접기를 사용할 수 있는 아크포스와 핫스타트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는 그런 용접기에다가 덤으로 리모컨까지 탑재된 용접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뭐 전화로 주시면은 저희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